안녕하세요. 화이의 Orchid Story 화이입니다. 오늘은 저의 팔루다리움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어, 팔루다리움이라고 하면 테라리움과 아쿠아리움을 접목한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어, 어항의 밑부분에서는요, 물이 있어가지고 물고기도 키울 수 있고, 그리고 지상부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식물을 심어서 키울 수도 있는 방식이랍니다. 어, 제가 팔루다리움 하나를 운영하고 있어요. 사실은 미나리 팔루다리움이라고 해가지고 어, 미나리 먹고 나서 남았는 거를요, 어항에다가 쿡쿡 집어 넣어 놨더니만 미나리가 아주 예쁘게 자라가지고요, 그냥 그대로 계속 키우고 있답니다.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재미가 있는 거예요. 음, 이끼도 잘 자라서 예쁘고 해서 어, 제가 기존에 키우고 있던 어, 테라리움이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오키다리움이라고 해가지고 난초들이 주가 되는 테라리움을 거실에 하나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간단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난초들이 너무 안 자라는 거예요. 말고는 있었지만 <laughs> 난초가 이게 더디게 자라는 식물이거든요. 일 년에 잎장 하나 둘 뭐 이래요, 자라는 게. 그러니까 변화도 잘 안 보이고 뭐 조금 지겨운 맛도 나고 해서 관엽을 식재해서 팔루다리움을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어, 관엽 식물도 어, 작은 것들 요렇게 식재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우선 여기 키우는 것들 중에서요, 베고니아가 엄청 잘 어울려요, 여러분. 어, 베고니아가 목베고니아 같은 경우에는 되게 크게 자라잖아요. 그리고 목베고니아는 어, 실습, 그러니까 베란다 건조한 환경에서도 좀 잘 되더라고요, 키워보니까. 그런데 이렇게 잎이 조금 화려한, 키 작고 이런 잎베고니아라고 하던데, 이런 잎베고니아들은 사실 물보다 공증 습도가 좀 중요해요. 키워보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잎베고니아를 어떻게 한 게 생겼는데 얘를 어떻게 키우지 라고 생각하다가 따로 뭐 관리할 만한 방법도 없고 해서 그냥 저의 팔루다리움에다가 푹 꽂아놨는데, 와, 정말 잘 자라요. 완전 막 미친 듯이 자라서 꽉 우거지는데 밑에 그늘이 너무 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부는 잎을 잘라가지고 잎꽂이도 도전을 하고, 그리고 이제 좀 지겨워질 법 해서 이제 팔루다리움을 뒤집어 엎기 전에 한번 영상을 남겨보았답니다. 자, 그러면 저의 팔루다리움을 조금 더 찬찬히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 가시죠.